이천이십오 춘계 전국고등학교 축구대회 이십이 강 대진표 and 전력 분석. 이 영상 하나로 춘계 토너먼트 대진표 완벽 정리 가능. 각 팀의 전력 분석 and 경기 스타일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할게. 이십이 강 대진표 and 전력 분석. 춘계 대진표 공개. 이제는 단판 승부. 과연 누가 살아남을까? 일. 신평고 경남에프씨. 신평고 짧은 패스 and 점유율 축구. 빠르게 패스를 돌리면서 상대 수비를 흔드는 팀. 티키타카 스타일. 경남에프씨 강한 압박 and 피지컬. 몸싸움이 강하고 상대에게 공간을 주지 않는 압박 축구. 승부 예상 기술적인 신평고 vs physical이 강한 경남에프씨. 승자는 이. 창녕고 부경고 에스씨. 창녕고 빠른 역습 and 날카로운 슈팅. 역습이 강하고 슛 정확도가 높은 팀. 찬스가 오면 바로 슛. 부경고 에스씨 단단한 수비 and 세트피스 화력. 수비 조직력이 좋고 프리킥, 코너킥 같은 세트피스에서 강한 팀. 승부 예상 역습을 노리는 창녕고 vs 세트피스로 승부를 보는 부경고 에스씨. 삼. 대구공고 에스씨 북내. 대구공고 강한 활동량 and 빠른 공격 전개. 쉼없이 움직이며 상대 수비를 흔드는 팀. 구십 분 내내 전력 질주. 에스씨 북내 수비 집중력 and 역습 축구. 상대가 공격하면 빈틈을 노려 빠르게 반격하는 팀. 승부 예상 활동량이 많은 대구공고 vs 수비 후 역습의 에스씨 북내. 사. 김천상무 숭실고. 김천상무 공격력 최강. 다득점 가능. 골 결정력이 뛰어나고 슛이 많음. 골잔치 가능. 숭실고 정확한 패스 and 조직력. 짜임새 있는 전술과 패스 플레이가 돋보이는 팀. 승부 예상 공격력이 폭발하는 김천상무 vs 탄탄한 조직력을 자랑하는 숭실고. 오. 경신고 수원 삼성. 경신고 스피디한 패스 축구. 공을 빠르게 돌려 상대를 혼란스럽게 하는 스타일. 공이 멈추지 않는다. 수원 삼성 강한 physical and 제공권 장악. 몸싸움과 헤딩 싸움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며 세트피스에서 위협적. 승부 예상 스피드를 활용한 경신고 vs physical로 승부하는 수원 삼성. 육. 거창에프씨 대구에프씨. 거창에프씨 후반전에 강한 팀. 체력이 좋고 후반전에 더 강한 모습을 보이는 팀. 끝까지 달린다. 대구에프씨 조직력 and 압박 플레이. 조직적으로 움직이며 상대에게 공간을 주지 않는 팀. 승부 예상 후반전 집중력이 강한 거창에프씨 vs 압박 축구를 하는 대구에프씨. 칠. 통진고 중경고. 통진고 강한 압박 and 빠른 템포. 상대에게 볼을 쉽게 주지 않는 강한 압박 플레이. 중경고 개인기 and 창의적인 공격. 패턴이 정해져 있지 않고 순간적인 창의적인 플레이가 많은 팀. 승부 예상 강한 압박을 하는 통진고 vs 창의적인 공격을 하는 중경고. 부전승으로 십육 강 직행.
수원고 탄탄한 수비 조직과 역습이 강한 팀. 합천스포츠클럽 빠른 공격 전개와 높은 활동량을 자랑하는 팀. 부산 아이파크 전통적인 강호. 개인기와 패스 플레이가 강점. 에스오엘 에프씨 피지컬이 좋고 세트피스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는 팀. 부평고 전방 압박이 강하며 상대 진영에서 강한 공격력을 보이는 팀. 고령에프씨 후반전 집중력이 뛰어나며 역전승이 많은 팀. 이십이 강 한 경기 한 경기 살아남아야 한다. 토너먼트에서 우승을 차지할 팀은? 여러분이 응원하는 팀을 댓글로 남겨주세요.